우리 조건 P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P, 조건 Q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Q라고 했을 때, 자, not P의 진리집합은 뭐지? P가 아니다니까 P의 바깥쪽이 되겠지. 이번에는 P 또는 Q, 이거의 진리집합을 구해보면 얘는 P를 만족하거나 또는 Q를 만족해야 되는 거지. 자, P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이 대문자 P고 조건 Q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이 대문자 Q라고 했을 때 P 또는 Q라는 거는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되는 거지. 둘 다 만족해도 되고 적어도 둘 중에 하나는 만족해야 돼. 그럼 얘는 합집합이랑 같은 거지. 그래서 또는이라고 나오면 진리집합이 합집합이야. P와 Q의 합집합. 얘는 P 그리고 Q 요걸 만족하려면 P도 만족해야 되고 Q도 만족해야 되지. P도 만족하고 Q도 만족하는 부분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요 부분 교집합이지. 그래서 그리고가 있을 때는 진리집합이 교집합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일 번 우선, 어, 우선 이거 진리집합부터 구해보자. P의 진리집합은 자, X가 소수라 그랬어. 소수면 어떤 원소? 이, 삼, 오가 되는 거지. 이 조건을 만족하는 원소들이 이, 삼, 오. 그러면 Q는 어, 이거 방정식 풀어보면 얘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삼이랑 사가 되겠네. 이 방정식의 해는 삼이랑 사. 그러면 이제 일 번 not P의 진리집합을 구해보자. not P면 P의 여집합이지? P의 여집합인데 전체 집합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니까 이, 삼, 오의 바깥쪽에 있는 원소들 일, 사, 육이 되겠지. 자, 이 번 P 또는 Q야. 또는이면 합집합이야. 그래서 P와 Q의 합집합을 구해주면 돼. P와 Q의 합집합 이, 삼, 사, 오. 그러니까 얘는 자, 이, 삼, 사, 오는 P 또는 Q를 만족하는 원소들이야. 소수이거나 또는 이걸 만족시키거나. 자, 삼 번은 어, P 그리고 Q에 not이 붙었어. not은 여집합을 해주면 되지. 요 괄호 안에 있는 거에 진리집합을 먼저 구해보면 P 그리고 Q 이건데 여기에 지금 부정이 돼 있으니까 이거의 여집합을 구해주면 돼. 요거의 진리집합이 P 교집합 Q야. 근데 앞에 not이 붙었으니까 여집합을 해준다. 그러면 P와 Q의 교집합이 뭐야? P와 Q의 교집합이 삼이니까 얘를 여집합을 해주면 삼 빼고 일, 이, 사, 오, 육이야.